이번 시간에는 제가 백패킹 가서 사용하는 비화식 식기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양한 뭐 비화식 전용 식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뭐 견줄 수는 없겠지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이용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더라고요. 한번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한번 우리들만의 리그로, 저 같은 경우는 뭐 비피엘을 좀 추구하다 보니까 최대한 무게와 부피를 줄이는 걸 좋아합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해 낸 게 바로 요 녀석 티타늄 컵 세트입니다. 이런 식으로 사백오십 밀리리터 그리고 삼백 밀리리터짜리 이 두 제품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패킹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사용하는 컵은 제가 더보기란에 남길 테니까 링크 보시고 어떤 제품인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티타늄 컵을 사용하는 이유는 열 전도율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낮기 때문에 발열팩으로 쉽게 물을 끓일 수가 있어요. 아, 너무 좋습니다. 두 번째로는 요 컵. 요 컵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캠핑 가셔서 꼭 필요한 제품이잖아요. 겸사겸사 사용할 수 있는 용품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부피가 더 줄겠죠. 이걸로 뭘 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이걸로 기본적으로 컵라면 작은 거, 작은 사이즈 그거 같은 경우는 요 삼백 밀리리터짜리 예, 티타늄 컵에 물을 한, 어, 이백칠십 정도 꽉 차지 않게, 약간 찰랑 찰랑 되지 않게 한 약간만 빼서, 어, 그 정도만 채우면은 작은 컵라면 용량이 아주 딱 맞습니다. 라면에 이 물을 부은 다음에 발열팩 남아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커피 같은 거 물 좀 더 리필 해가지고 네, 이어서 끓이면 뭐 커피도 먹고 라면도 먹고 두 가지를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뭐 아주 많은 발열팩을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. 많이 예, 배송비 아끼려고 예, 한 번에 많이 구매를 했어요. 그거는 이제 물 끓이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 거고, 여러분들 어떤 인스턴트 제품 데피고 할 때는 바로쿡 파우치라고 하는데, 예, 이 지퍼팩에 물을 넣은 다음에 인스턴트 식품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 하나 챙기고 뭐 발열팩 한 두 개 정도 챙기고, 네, 이런 거 이렇게 챙기면 끝입니다. 아주 적은 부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발열팩 하나 터트려 가지고 여러분 물 끓이는 모습 얼마나 걸리는지 또 보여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네, 발열팩 오십 그램짜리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이거는 제가 딱 좋아하는 사이즈이고 그램수인 것 같아요. 뭐 이십 그램도 있고 요새는 진짜 뭐 팔십, 백 그램까지 나왔더라고요. 그 정도 높은 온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저는 요거면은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가격이 하나에 한 천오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. 네, 막 터트리기엔 좀 아깝고 또 여러분 보여드려야 되니까 오늘 하나 터트려 가지고 물이 얼마 만에 끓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타이머 이용해서 시간을 재는 걸로 하고요. 이제 동계 캠핑 할 때 요 파우치 꼭 챙기셔 가지고 물이 얼지 않게끔 잘 보관해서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우선 끓일 물 이백칠십에서 팔십, 이게 삼백짜리이기 때문에 네, 가득은 하지 않고 네, 윗부분 한 요 정도 남겨가지고 물 따를게요. 발열팩을 하나 뜯어 보겠습니다.
그리고 살짝 접으셔가지고 아래 이렇게 넣어주세요. 요렇게 넣어도 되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네, 넣으시면 됩니다. 여기 뭐 흰 부분 있죠? 예, 제가 아직 안 씻어서 그래요. 네, 발열팩을 터뜨리면 요렇게 하얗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딱 넣어서 제가 이제 물을 끓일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발열팩이 부풀어 올라요. 이 물 양을 보통은 뭐 최대로 해서 백오십, 그리고 적게는 백이십 정도 물을 넣으라고 하는데, 이 티타늄 컵 용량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건 사백오십, 이거는 삼백이기 때문에 저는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, 네, 그 정도의 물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발열팩에 물을 한번 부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한번 시간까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 아주 적당히 넣고, 제가 이번에 캠핑 가가지고 지금 바로 이렇게 보글보글 하는데, 영하권 날씨에 가면은 이렇게 보글보글 하는 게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. 이렇게 하고 뚜껑 닫고, 자, 시작합니다. 이십 초를 경과하고 있어요. 보통 물 끓이는데 한 칠 분 뭐 요 정도 얘기를 하는데, 티타늄 컵이다 보니까 상당히 빠르게 물이 끓더라고요. 제가 잠시 가가지고 컵라면 하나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 다 먹었는데 그냥 한번 보여드리려고 컵라면 그냥 커피 이렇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갔다 오는 동안 뭐 벌써 일 분이 좀 지났는데 한번 볼까요? 와, 여러분 보이시나요? 지금 안에 지금 기포가 벌써 생겼습니다. 한 삼 분 정도 기다려 갔다가 라면에 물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적으로 이 아래 물이 좀 날아간 것 같으니까 아래에다 물을 조금 리필해 줄게요. 네, 이런 식으로. 네, 또 바로 보글보글 끓어오르네요. 자, 이 분 사십 초, 이십 초만 더 기다려 볼게요. 자, 그동안 이걸 까고, 아, 이거 밥 많이 먹었는데. 자, 삼 분 경과됐습니다. 아, 뜨거라. 자, 요 정도. 자, 뜨거시. 요 정도 물. 네, 지금 보글보글 끓진 않지만 이미 물이 뜨겁습니다. 이 정도면 라면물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자, 한번 끓여 볼게요. 지금 삼 분 삼십 초 조금 지났죠? 자, 물을 한번 부어 볼게요. 자, 딱 부으면 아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딱 부으면 돼. 네, 물 없죠? 라면 이 정도 딱 됩니다. 그래서 물, 라면 닫아 놓을게요. 닫아 놓고, 지금 여기 얘는 지금 물이 없어서 조용하거든요. 물을 조금 더 리필. 네, 물 좀 더 주고, 자, 커피 하나 끓여야겠죠. 네, 커피 하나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커피물 한 요 정도 하지 않나요 보통? 네, 굉장히 뜨겁습니다. 라면과 커피 한 잔의 여유. 네, 발열팩 오십 리터, 오십 리터래 오십 그램짜리 하나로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시간 그냥 두고 있는데 오 분 경과했는데 라면 지금 이미 넣어가지고 불고 있고, 이 안에서는 지금 물 리필 해가지고 다시 커피물을 만들고 있습니다. 이 안에 지금 물이 백이십 정도 될 것 같아요. 또 벌써 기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티타늄의 위험이죠, 이런 게. 또 빼볼게요. 왜냐면 이미 뜨겁거든요. 이미 김이 나고 있습니다. 커피를 풀면은 커피가 싹 퍼지겠죠? 네, 이런 식으로 마셔볼게요. 하, 좀 뭘로 저어줘야 되는데, 아, 이렇게 하지 말랬는데 어쩔 수 없이. 하, 상당히 따뜻합니다. 네, 이렇게 하고 커피물 만들고 커피 마시는 동안 이 라면 불 때 라면을 여기다 싹 올려줍니다. 라면 용기 겉에서도 따뜻하게 안에서도 따뜻하게. 아, 뜨거! 굉장히 뜨겁습니다. 오씨. 네, 지금까지 이 모든 걸 하고 있는데 칠 분 삼십 초밖에 걸리지 않았어요. 자, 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주 꼬들꼬들하게 아주 잘 익었습니다. 이제 빼겠습니다. 이게 아직도 지금 여기다 물만 더 넣으면은 다른 것도 더 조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라면이 잘 익었는지에 더 집중을 해야 될 때입니다. 크, 이거 보세요, 이거 봐. 와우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와, 정말 잘 익었어요. 이거 모두 다 해서 지금 라면 먹고 커피 먹고 이거 남아서 지금 다른 거 좀 더 데펴도 되는데 뭐 제가 데필 게 없습니다. 지금도 아주 상당히 뜨겁거든요. 아, 뜨거워. 커피 한 잔 정도 더 할 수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아, 십일 분 걸린 십일 분. 라면까지 다 먹는데 지금 십일 분. 아, 이거 소화시키려면 이거 참 다 잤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에 캠핑 가서 사용했던 티타늄 컵 세트 이렇게 사용을 했었고, 이거 이전에 사용했던 게 있어요. 그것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거는 그 제가 처음으로 미니 쿠커 세트로 샀던 이 녀석인데, 이 안에 또 이게, 예. 이건 뭐냐면 그 스탠리 보온 도시락 겉 케이스입니다. 보통 이 보온 도시락을 이용해서 캠핑 가셔도 충분하지 않겠습니까? 이거를 요 겉 케이스 빼가지고, 또 용량이 커요. 오백구십일, 거의 육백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고 이거의 거의 두 배 정도의 용량이 됩니다. 크게 좀 물이 많이 필요할 경우엔 요거를 챙겨가면 될 것 같고, 이거랑 또 사이즈가 딱 맞습니다. 제가 했던 거 그대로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안에 넣어가지고 하는 것처럼. 근데 요거를 뚜껑을 닫지 말고, 이거 뚜껑을 닫아버리면은 이 안에 공기가 좀, 이 성분이 저는 솔직히 뭐 인체 무해라 하다고 하는데 좀 냄새가 조금 쾌쾌해요. 별로기 때문에 이걸 뒤집어 가지고 요것만 이렇게 뚜껑을 덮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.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거 뭐 접시처럼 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용도가 되고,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식기 세트를 이렇게 두 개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처음 썼던 거는 요 보온 도시락. 근데 너무 무겁습니다. 요것도 그렇지만 또 스탠리 보온병. 아, 요것도 있죠. 이걸 쓰지 않는 이유가 있죠, 여러분. 아니, 써서 나쁘다는 게 아니라 무게 때문이죠. 부피와 무게를 줄일 수 있는 게 바로 요거 제일 작게 발열팩 두 개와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부피도 얼마 차지하지 않고 괜찮은 구성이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해서 나름 잘 사용을 했던, 이건 완전 초미니멀 솔캠용, 이거는 한 이 인 정도, 그리고 이거는 어, 음, 네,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비화식 식기 세트 소개시켜 드렸고요. 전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사용하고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좋은 게 있으면 좀 추천 좀 해주세요. 어떻게 여러분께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도 제가 나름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들, 네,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리뷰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